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 데몬 어벤져가 드디어 245레벨이 됐습니다. 오늘 카더스크 첫 try 갑니다. 아니, 데벤저 유저이신 분들 안 계세요? 카더스크 들어갈 때 주의할 점 같은 거 없습니까? 아니면 공포 때 그냥 상조님 오셨어요? 상조님! 카더스크 팀 있나요? 자, 카더스크 아무래도 첫 도전이니까. 네. 아, 네네. 레버서도 쓰면 돌멩이 안 맞나요? 아, 돌멩이 다 맞으면서 딸피 유지하시면 돼요. 아, 그냥 자신감 있게 그냥 바로 레버넌트 극딜 갈까요? 그지? 극딜 좀 그냥 팍 가는 게 낫겠지? 나 좀 이해는 됐는데 그냥 전부 다 싹 다 피해버릴게요. <laughs> 오, 씨발! 아니, 이거 왜 빨리 들어갔지? 그냥 빠른 리트를 할게요, 그냥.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다시 한번. 와, 이거 장난 아니네. 더스크가 저게 이제 공포 때 똥 피하기가 어렵잖아요. 오히려 좋아. 아니, 안 좋아! 씨발! <laughs> 아, 저 스우는 잡았는데, 방금?
황인추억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데미안 가실래요, 데미안?
굴버그단 벙벙 울어요.
자, 일단 여러분, 노블쿨 좀 기다리는 동안, 뭐, 루시드, 뭐, 이런 거 좀 잡고 올게요. 바로 가겠습니다.
둘이서 데미안 패는 건 데미안한테 미안하진 않나요?
왜, 몬스터일 뿐인데 하나도 미안하지 않습니다. 네 동생임. 어, 맞네? <laughs> 얘 내 동생이네, 생각해보니까. 유추님, 이거 한 사람이 구슬 유인해야 돼요. 오케이. 제가 잡아놓겠습니다, 유추님. Bind? <laughs> 잡았어요. <laughs> 아프, 레버넌트. 아니, 씨! 레버넌트 딱 끝나버렸네?
황인추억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씨, 이거 왜 죽냐? 뒤졌다, 어딨냐? 일로와. 일로와, 임마. 일로와. Bind. 아, 수고요.
이거 말 나온 김에 노블 쿨도 남았는데 윌도 가시죠, 유추님? 윌 연습해보셨나요? 아니면 가엔슬? 가엔슬은요? 노멀이요? 아! 노멀? 아, 근데 둘이 패면 가엔슬 그냥 순삭할 것 같은데? 유추님 어차피 경험이니까 한번 해보시죠. 아, 지금 풀캐 뽑아 못하는디? 아, 나 씨, 드라퍼다. 아, 씨. 아, 족됐다. 씨. 교수님 좀 오래 쳐야 될 것 같아요. 어, 씨, 아파. <laughs> 좀 안 되셔가지고. 어, 씨발, 이거 왜 죽어? 어이가 없네. 아! <laughs> 됐습니다. 처치하고 가겠습니다, 유추님. 어, 씨발! 야, 버프 프리저도 없어, 씨. 어, 유지, 어. 나와, 나와. 야! 아, 씨! 아, 존나 억까하네. 피할 공간이 없어요!
지금 깨버리면 유충님 보스코인 못 먹어서 죽은 거지 암키으키으.
맞지, 맞지. 나중에 깨야지. 일부러 죽었지, 일부러. 자, 카더스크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도 와원 가능하신 형님 계신가요? 지금 좀, 어우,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 thank you, thank you. 갑니다. 프렌즈? 마스테마? 버프 미리 올립시다. 미리 올려주고요. 너무 넣어주고. 최대한 생존 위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씨. 오우, 씨. 어! 오케이, 해도 살아있어. 곧 공포. 레버넌트 박아주고요. 안전하게 합시다. 실체. 을피 한번 써주고, 사수. 극딜 한번 넣을게요. 좋아요.
호비는? 오우, 씨. 해도 살아있어요. 좋아요. 실체 한번 날려주고요. 피유지? 오! 오, 안 까졌어요. 피했습니다. 좋아요. 피네 한번 더 써주고요. 버프 전부 다 올릴게요. 방무 한번 넣어주고 위로 올라가서 엠버, 미래, 극딜 한번 넣어볼게요. 해도 살아있고요. 실체 미리 날려주고요. 실체, 사소, 불비, 프렌즈로 제거, 실체, 오케이, 좋아요. 불비, 방무, 오버로드, 방무 리필, 실체 3연속 좋아요. 이렇게 침착하게 방무, 불비, 만통 먹어주고요. 레버넌트 좋아요. 스이미 실체 날려주면서 스이미까지 날려주고요. 실체, 실체, 불비. 왜 안 풀릴까요? 의지 써주고요. 좋아요. 방무, 실체, 호비든 안전하게 레버넌트 페널티 무시하고 피해주고 실체, 좋습니다. 침착하게 실체. 오! 오씨. 하나, 둘, 셋. 침착하게 위쪽. 방무. 실체. 똥 다 맞지 말고 다음 극딜 때 한번 끝내보도록 합시다. 피해주고. 자, 오라이폰 써주고요. 극딜 미리 올립니다. 극딜 다 박는다는 마인드로. 다음 패턴. 하나, 둘, 셋. 방무, 엠버, 리레, 극딜. 29 프렌지로 포실 풀데카 클리어합니다. 입장 컷, 풀데카 클리어. 유출이 5,000개!
나, 존나 휘둥이들이 뻑이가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 245렙 데벤져 카더스크 입장 컷 풀데카 클리어했습니다. 자, 녹화를 종료합니다. 안녕.